인서울? 서성한 중경외시. 지방이면 무조건 지잡대. 사람마다 다르고 시기마다 다른 명문대의 기준. 오늘 이 영상으로 종결시키겠습니다. 라고 말하긴 했지만 주제가 주제인 만큼 사실 댓글이 두렵습니다. 최대한 객관적으로 순위를 종합하려고 노력했으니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시작합니다. 우선 SKY, 의치한 약수, 카이스트 등 천상계까지만 명문대로 인정한다 라고 말한다면 솔직히 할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누가 봐도 명문대인 학교들을 순위에 포함시키는 건 재미가 없을 것 같아 그 이외의 대학들의 순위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명문대는 명확히 정해진 기준이 없지만 전국 336개의 대학 중에서도 특히 우수한 top of top 대학을 말합니다. 이러한 대학교를 평가하는 기관은 전 세계적으로 19곳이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명문대로 취급받는 학교일수록 외부기관에서 실시하는 대학평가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대학평가 기관 중에서도 공신력이 높다는 QS 세계대학랭킹, THE 세계대학랭킹, 아카데믹 세계대학랭킹 세 기관의 순위를 종합하여 명문대의 마지노선을 알아봤습니다. 각 기관마다 중점으로 보는 평가 기준이 다르지만 지금부터 소개하는 대학교는 세계 기관 상위 랭킹에 모두 포함되었고 세계 랭킹 또한 100위에서 600위권인 학교로만 추렸습니다. 5위 경북대와 부산대. 국내 순위에서는 종합 5위로 집계되었고 세계 순위에서는 400위부터 600위를 차지했습니다. 쟁쟁한 인서울 대학들도 있었지만 세계의 기관에 전부 포함되지 못한 경우는 애매한 부분이 있어 순위에서 탈락시켰습니다. 대학 평판을 40%나 반영하는 QS 세계대학 랭킹에서는 낮은 순위를 기록했지만 연구 실적과 논문, 학술적 성과를 높게 반영하는 THE 세계대학 랭킹에서는 중위권, 아카데믹 랭킹에서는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4위 세종대. 국내 순위에서는 종합 4위로 집계되었고 세계 순위에서는 200위부터 400위를 차지했습니다. 평가 기준이 모두 다름에도 각각 3위, 4위, 6위를 차지하는 준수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국내 대학 서열을 말할 때 국숭세단 라인에 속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자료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의외의 결과로 꽤나 놀랐는데요. 역시 세종대왕의 훈민정신을 계승한 세종대의 기백의 해외기관도 압도를 당한 게 아닐까. 3위 한양대. 국내 순위에서는 종합 3위로 집계되었고 세계 순위에서는 100위부터 300위를 차지했습니다. 각각 2위, 4위, 2위를 차지하는 저력을 보였습니다. 국내 대학 서열을 말할 때 서성한 라인에 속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예견된 결과이긴 했습니다만 다음에 소개할 대학교가 의외로 높은 순위여서 한양대가 묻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양대는 학교 평판과 학술 성과는 2위에 랭크되었으나 연구 실적에서 4위를 차지하여 종합 3위에 랭크되었습니다. 3위 경희대. 국내 순위에서는 종합 3위로 집계되었고 세계 순위에서는 200위부터 400위를 차지했습니다. 평가 기준이 모두 다름에도 각각 3위, 2위, 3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네, 사실은 공동 3위였습니다. 국내 대학 서열을 말할 때 중경외시 라인에 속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된 결과이긴 했습니다만 중앙대, 외대, 시립대 모두 대거 탈락한 가운데 경희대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아무래도 좋은 학교 평판과 꾸준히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연구 논문 실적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경희대 캠퍼스가 이쁜 것도 한몫했으리라 믿습니다. 네, 대망의 1위는 성균관대입니다. 국내 순위에서는 종합 1위로 집계되었고 세계 순위에서는 140위에서 150위를 차지했습니다. 평가 기준이 모두 다름에도 모두 종합 1위에 오르는 독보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국내 대학 서열을 말할 때 서성한 라인에 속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스카이가 빠진 현 순위에서는 거의 확정된 결과이긴 했습니다. 물론 아쉽게 탈락한 서강대에게는 심심한 위로를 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명문대의 기준을 최대한 객관적으로 알아보기 위해 공신력이 높다는 3대 기관의 세계대학 랭킹을 참고하여 종합순위를 알아봤습니다. 물론 개인마다 생각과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영상에서 소개한 순위가 절대적이진 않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순위를 정해놓고 소개를 드리긴 했지만 순위에 랭크된 대학 중 한 군데만 가더라도 누구나 알만한 좋은 대학에 갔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명문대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다양한 의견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